베트남 갔다고?
옛날에 어제는 처음도 안 가는데 옛날에는 베트남 갔어.
베트남도 갔었어?
응.
우와, 엄청 멋있다. 비행기 탔겠네? 비행기 안 탔어?
그리고 버스도 탔어.
버스도 탔어?
응.
비행기는?
탔어.
탔어? 안 무서웠어?
누이, 야야, 비행기 탈 때 제주도도 갔고 베트남도 갔고 추운데도 갔어.
<gasps> 우와, 진짜 최고다. 베트남도 가고 제주도도 갔는데, 근데 로이야, 고모랑 로이랑 로이 엄마랑 제주도 간 적 있어.
응. 응.
기억 안 나?
기억나.
진짜 우리 제주도 가서 뭐 했지?
몰라. 니네 다녀.
기억 안 나는 게 확실하네.
기억 안 나? 고모랑 제주도 간 게?
고모랑 같이 제주도 갔어?
고모, 로이 애기 때 고모랑 제주도 갔잖아.
고모 애기를 뭐 어때?
고모는 애기가 원래 없고, 아니, 로이 애기였을 때.
응.
고모랑 로이 엄마랑 로이랑 비행기 타고 제주도 갔잖아.
응. 왜 한 달 때?
아니, 아마 2살 때? 3살이었나?
내 생일.
지금 4살인가 보네.
다섯 달이.
5살이면 또 제주도 갈까?
다섯 달이 하루니 형한데?
하준이 형 5살이야?
어, 예연이 누나도.
예은이 누나도 그렇구나.
어.
고모부는 33살이다?
응?
고모부는 33살이다? 3이 두 개야.
탄이 두 대?
응.
왜 탄이 두 대예요?
로이는 하나지?
나는 네 탄인데?
그니까.
하나, 둘, 셋, 넷. 네 탈.
고모부 몇 살이래?
통, 탕.
33.
정답.
<laughs> 맞았어. 로이 사랑해. 아이, 이뻐. 로이 자나봐. 자기야, 로이 자나봐. 우리 집에 가야 되겠다.
어?
키즈카페 안 가고.
그러니까 가자 집에.
로이 안 자다고.
띠디 빵빵 띠디 빵빵.
너 이제 일어나는데.
<laughs>
로이 이제 일어났어?
응.
그럼 키즈카페 가야 되겠네.
아, 아깝다.
<laughs>
로이 더 자지.
안 잘 거예요.
방구 찍고예요.
로이 뿡.